오늘은 하나집에서 실비 먹방하는 날.
방구!
<laughs> 자, 맥주도 윤채님 맛있게 먹겠습니다. 하나씨 맛있게 먹을게요.
네.
와, 와 미쳤다. 욕 먹겠지?
<laughs> 왜?
<laughs> 어, 이렇게 족같이 따랐다고?
<laughs> 원래 그렇게 떠야 돼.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이거 니 거 아니야 원래? 니 그거 아니야? 야, 이거
비주얼은 오동이 육덕일 건데?
이거 냉동했지. 뭐냐?
한 박스 있어요.
아니 나 뭐 어차피 다 못 먹으니까
냅둬, 냅둬 내가 먹을게.
이때고 좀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 이렇게 여기 손 안 댈게요.
음!
존맛해? 어, 왜 갑자기 너는 그걸 먹어?
음! 살려고요.
어? 윤, 윤채 온 거 아니야?
무릎이, 무릎이 아파요.
와씨.
재밌겠다. 응?
와.
어제 술 먹었어? 안 먹었어?
야.
와,
야, 더 매워졌다 진짜.
내가 맵다, 내가.
와.
최 여장님은 매울 때 스팸 먹던데.
아. 야, 간만에 먹으니까 또 맛있다.
땡길 때가 있어. 한 일 년에 두 번?
어. 와. 음.
음.
와.
어머.
야, 애 때리면 어떡하냐? 하나, 둘, 셋.
이거 하려다가.
이거 쇼마님 거 빨아서 우리가 하자. 그거 소송 걸리자. 쇼마님 만나게. 음.
와.
야, 존맛다. 너 근데 갑자기 왜? 야, 정신 좀 차려라, 오동아.
오동이는 갑자기 왜 닭이 됐어요?
아니,
오동이 맞아?
아, 너무 애가 꼬질한 거야.
응.
그리고 넌 꼬질, 뭐냐, 털이 너무 꼬질꼬질해갖고 다 잘라버렸어.
빗질을 해줘야지.
뭐래? 안 할라 그래.
밀 때는 가만히 있었어?
어?
밀 때?
밀 때 가만히 있어. 한 여러 차례 막, 아, 고마워, 고마워 이러면서.
근데 이렇게 떨어?
그래서 옷 입혀놨잖아. 응.
털 밀고 나서 선배는 쌩 깠다며 얘가.
진짠데?
얘가?
응.
진짜로?
응. 쌩까.
삐져가지고?
어. 쌩까. 아예. 육덕아, 이거 매우면 애야매.
아예, 아예 매워.
아유. 자, 이거 한번 먹는다. 와. 와, 알지? 또 이거 손으로 딱 찢어갖고는.
음. 밥에다가 이렇게 돌돌 싸서 먹어봐.
응, 집, 집어봐. <laughs> 아, 여기 잡아줘, 여기 잡아줘. 아, 이거 좀 빼자.
소식자 먹방이에요?
아, 못해, 못해.
말아서 돌돌 먹어줘.
바싹.
와, 맛있겠다.
한 입에.
아이, 큰일 나. 나 지금.
아이고, 씨.
아유, 먹방 해보지도 못하면서. <laughs>
와, 진짜 맛있겠다. 그거 알지? 똥개 봤어? 똥개 정우성임. 이거 먹으면, 아, 뭐야.
음. 말할 타이밍 없어, 이거는. 쉬지 않고 먹어야 돼. 자, 이때 매우면 스팸 한 조각.
와.
아우, 쬐깐하게도 먹는다, 아주.
야. 오. 야, 안 좋은 거 다 하고 있다. 잇몸 치료했는데 매운 거 먹고 맥주 먹고.
술 먹고.
아, 맛있다.
가신 없지?
응.
너무 얇아.
맛있어. 응, 응, 네 건데? 응, 쓸게 그냥.
음, 음.
아, 아, 배추김치가 더 맛있다 나. 이건 익어야 될 것 같아.
익으면 덜 맵다며. 아메.
이거 뭐?
왜?
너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안 해? 응? 먹어? 먹을 거야? 해봐, 먹어.
아메, 아메 뭔지 알아?
응, 알아. 먹어? 안 해? 육덕이도 이거 안 해 할 거야 이거? 안 해? 넌 이거 안 보내.
빵 줘?
야.
빵 줘도 돼?
응, 좋대.
미안, 나 많이, 이게 마지막이야. 내 식단이거든.
오뎅 남기냐?
<laughs> 아, 오동이, 오동인지 까먹었어.
<laughs> 오뎅이 쳐다보고 있는데?
아니, 계란 후라이 애들 줘도 돼. 간 안 했어, 저거.
야, 진짜? 응. 내가 먹을 건데. 아, 근데 맛있다.
와, 흥미 잘 먹네.
아, 존나 매워, 근데. 음.
이거 쉬면은 더 매워져.
와.
먹을 때 한 번에 쓸어 먹어야 돼. 오늘 화장실 많이 가겠네. 아파, 한 삼 일.
그니까 알지? 매운 거 먹으면 살 빠지는 거.
짐이 빠지는 거야, 살 아니고 그거. <laughs>
와. 와. 음, 음. 이렇게 해서. 어, 맥주 먹어야 돼.
와. 음.
야, 불쌍하니까 주게 된다 계속.
지금 애려.
낫겠다. 원래 상처난데 된장 바르는 것처럼.
바셀린 사기 잘했다, 야.
입안에 바르게.
어.
<laughs> 앉아.
어. 음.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이것도 혼자 먹으면 맛이 없어.
같이 먹잖아 지금 옆에. 그래서 이따 저녁에 소고기 먹어야 돼.
음. 좋아. 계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오동아. 와. 아. 아.
옆집에서 오해하겠다. 응?
아.
앉아. 앉아요. 저 너 다리 아야 하는데 계속 일어날 거야?
그거 안 했는데, 오동이. 아, 이거를.
뭐?
아직 대물 그거 신청, 아, 신청은 했는데.
괴물?
응. 대물.
사야해?
대물로 주더라고. 말 안 했는데.
응.
신청은 해놨지만.
아, 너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빵 하나 더 구웠잖아. <laughs> 내가 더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희한테 뺏겨가지고.
확실해?
응. 야, 이건 안 돼. 이게 얘네 주면 안 되지.
뭔데? 레몬이야?
자몽.
자몽은 몰라. 찾아봐야 돼.
안 돼. 아우, 아셔, 아셔, 아셔.
응. 먹고 싶지, 근데.
이거 하나 이렇게 말아서 먹어주면 안 돼? 아웅 하고.
이거 하나를? 존나 큰데?
응.
이만한 걸? <laughs> 이거 해줄게.
좀 맛있게 먹어봐.
이거, 아, 이거 안 자르고 이거 해줄게.
한 입에 먹어봐.
아. 이렇게 간다. 아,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제발 맛있게 먹어보세요.
어, 존나 매운데, 근데? <laughs> 간다. 하나, 둘, 아, 씨발.
뭐 번지점프해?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laughs> 맛있겠다.
무서워. 아.
음.
아, 육덕아, 너 진짜 선 넘었다. 오, 맛있겠다.
음. 음. 음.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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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
음. 음. 아! 맥주.
와.
와.
맥주 먹으면 안 매워?
오.
진짜 신기하네.
야, 맥주가 사람 살린다. 음.
맛있어?
음.
아, 육덕이가 내 거 먹었어.
와.
나 너 꼴보기 싫어서 안 줄 거야.
와.
아메.
겁나 맛있다. 아, 근데 입 아파. 아. 가위 너무 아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매운 거에 매운 거.
뭐라고, 씨발.
아픈 거야. <laughs>
<laughs> 이거 사람 망가지네.
이 양념으로 밥 해줄까?
아. 어우, 씨.
저녁에는 소고기에다가 실비 먹어.
와, 똥꼬 불나겠다, 야. 맞지?
얘들아. 어우, 진짜. 어우, 씨. 애들 굶겨요? 에?
아.
너희 사료 먹어. 간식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이 새끼들아. <laughs> 엄마 화났으니까. 다 짜게 털어야지. 저 짜게 털면 어떡해, 이씨. 음.
들어가 앉아.
아이, 이 바꿔. <laughs> 헛소리네.
야, 오동이, 너 들켰었다. 먹을 때는 안 떨고 먹고 싶을 때만 떠냐?
음.
달라고 할 때만 덜덜덜덜. 얘도 안 해.
그게 뭔지 알아? 내 한계를 다 한 거야. 빨리 주라고, 나 고마워. 나 많이 참았다고. 어? 지금 안 떨어지? 계속 있어봐. 또 떨어.
아니, 나는 불쌍한 척 하려고 떠는 줄 알았지.
내 한계를 다 한 거야. 씨.
와, 잘 먹네. 음, 괜찮아, 괜찮아.
어, 너무 커.
잘 지워져.
<laughs> 아, 김치 그거 큰 거 괜히 먹었나 봐. 체하는 것 같아.
어?
체한 느낌이야.
거짓말 하지 마.
맞아.
브라자 벗, 벗어.
<laughs> 거짓이야.
<laughs> 남겨, 이따가 나나 먹이게.
새거 있잖아. 새거 먹여. 아, 이거는 이거 이건 더 어, 걔는 응.
아, 나나 이거 먹으면 안 되겠다. 이따 일하러 가가지고 <laughs> 화장실 계속 가.
앉아. 오동이 앉아. 안 주지 나는.
음, 야, 밥 다 먹어봤어요.
음.
음.
잘 먹네. 응?
맛있어. 역시 맛있어. 근데 여기는, 여기는 깨끗하니까 이것도 깨끗한 걸로 했어.
양이 양이 줄어드니까 애들이 조바심 나는 것 같은데?
맞아? 맞지? 쫄지?
음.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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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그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야,
뭐?
다음에 실비김치만 보내지 말고 실비 유니짜장도 보내라 그래.
그것도 있어?
<laughs>
그것도 있어?
응. 천화동 유니짜장. 이 족 같은 거 그만 보내고. <laughs>
<laughs> 미친놈. <laughs>
와, 이게 마지막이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아우.
와, 다 먹었다. 와.
어, 육도가 그렇게 쳐다보면 뭐 계속 주고 싶잖아. 애들 계란 주면 안 돼?
걔야?
응.
더? 간 안 했, 안 했지?
소금 안. 난 원래 계란 소금 안 해.
줘도 돼.
줘도 돼?
터진다? 그거야.
반숙이라고?
응.
어메, 씨.
봐봐.
진짜네. 반숙 줘도 돼?
응.
그럼 여기다 주자. 애들. 이거 애들 냅둬. 이미 흘렸네. 아이씨.
너, 유타, 이거 먹어. 유타, 이거 먹어.
아이 진짜.
아니야, 오동이 거 줄게. 오동이 줄게. 기다려. 오동아, 오동아! 아니야, 오동아, 이거 먹어. 오동이 여기 있어. 오동아! 응. 으아! 오, 다행이다.
<laughs> 우동이 주댕이 졸라 웃기다. <laughs> 우동아 너 입 봐봐.
응.
아.
김오동. 엄마 봐봐. 오메, 주둥이 다 묻었네, 씨. 야야! 오동아! 너 다 묻었어, 주둥이.
육덕이도 묻었대요.
아유, 깔끔하게 먹었어, 또. 아유, 좀 기다려.
입이 커가지고.
아, 잘 먹었다.
하나 먹어봐 이거. 자궁에 좋은 거예요.
이거는 그래도 맛이, 맛있는 자몽이야.
응?
어?
<laughs>
야, 너희 선 넘는다?
다 먼저 먹고.
응?
셔.
이거 단자몽이야. 싱글 엄청 셔. 음.
음, 맛있다. 아, 먹방 끝! 꺼줘. <laughs> 꺼, 꺼, 꺼.
먹방 맞나요?
꺼버려. 다 먹었어. 내가 엄마 줄게.
자, 오동이 육덕이 먹방 끝!
끝.